네, 어, 승리 축하드립니다. 먼저 승리 소감부터 들어볼게요.
어, 네, 우선 고성군수배 일 회전을 네, 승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.
자, 항상 이 조명우 선수 인터뷰할 때 보면은 어, 경기 내에서의 모습이랑은 좀 상반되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브레이크 타임을 하이 런 득점으로 마감을 지었거든요. 그때 당시 좀 어떻게 플레이를 하고자 생각을 하셨나요?
어, 뭐 딱히 다른 생각을 하지는 않았고요. 그냥 하던 대로, 네, 치던 대로 그렇게 했습니다.
네, <laughs> 그렇군요.
네, 조명우 선수 첫 경기 잘 쳐주셔서 같은 기분 좋은 출발인 것 같은데요. 늘 항상 그 기술을 좀 알려달라고 계속 요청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한 번 더 요청을 해볼게요.
아, 네.
테이블 컨디션을 파악을 할 때 저희가 이제 연습을 하잖아요. 본 경기 전에 어떤 공들을 기준을 잡고 테이블 파악을 하는지 그걸 좀 궁금합니다.
네. 음, 어, 우선 이제 좀 횡단샷이나 비껴치기 이런 거를 좀 많이 해보는 것 같고요. 그 테이블 파악보다는 이제 약간 네, 두께가 잘 맞는지 <laughs> 그것도 네, 확인을 하고 네, 여러 가지 합니다.
음, 네, 알겠습니다. 상당히 감사합니다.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런 점을 봤을 때는 이 첫 번째 경기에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잘 된 것 같나요?
어, 네, 만족하고 있습니다.
네. 자, 이 조명우 선수가 정말 전입니다. 전무후무한 또 기록을 또 보여주셨습니다. 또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기도 했는데 사실 이 월드게임 당시에 조명우 선수의 이 어, 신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. 현재 상태는 좀 어떠신가요?
아, 네, 지금은 네, 완전히 좋은 상태입니다.
그렇군요. 어, 무엇보다 또 지난해 어, 좀 일격을 맞았잖아요. 이 대회에서.
아,
또 이번 대회에 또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. 목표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대회 항상 어떤 대회든지 목표는 항상 우승이고요.
네.
네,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제가 괜히 물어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아, 마지막으로 또 조명우 선수를 또 많이 지켜봐 주신 팬들에게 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, 네, 앞으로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뷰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